소개 드릴 차량은 현대 캐스퍼 가솔린 1.0 법인 전용 차량 소개 해 드리겠습니다. 판매 금액 1,360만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022년, 최초 등록일 2021년 12월 30일입니다. 주행거리 74,253km 주행하였습니다. 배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시발유 차량입니다. 네, 색상 지색 차량입니다. 요즘 네, 차량 외부사진 보고 계신데요. 외부사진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생활 스크래치양 아주 적은 차량이고요, 아주 깨끗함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무상 에이스 보증 기간 차량입니다. 차량 외부 사진 보시시니 외부 사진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생활 스크래치양 아주 적은 차량이고요, 아주 깨끗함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생활 스크래치양 없습니다. 네, 지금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요. 차량 실내 사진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강력 추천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핸들 보고 계신데요. 에어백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보호 블루투스 기능, 각종 편의상 리모컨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뭐 차선 이탈 기능, 뭐 스마트 크루즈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네, 현재 주행 거리 74,256km 주행하였습니다. 네비게이션 이렇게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 지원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조수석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버튼 시동 차용감 좋고요. 프로토 에어컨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차량키 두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네 TCS 미끄럼 방지 시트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전동 접이 백미라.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블랙박스투채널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엔진 룸 상태 보고 계신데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엔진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 상태 아주 좋습니다. 무상 에 AS 보증기간 차량입니다. 네, 지금 타이어 보고 계신데 타이어 트레이드 약90% 이상 트레이드 남아져 있습니다. 알림율 실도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려가겠습니다 연식 2022년 최초등록일 2021년 12월 30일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가솔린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7 4 2 5 3 k m 주행하였습니다. 무상 AS 보증기간 차량입니다. 특별이력 보시면요. 침수화제 이력 없습니다. 용도변경 보시면요. 렌트 이력 있었으며 영업용 이력 없습니다. 사고 교환수리 등 이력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강요 추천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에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력 전달, 조형장치 부분, 제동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요. 타시던 차는 체육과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 상담 약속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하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인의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분한분 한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